예, 안녕하세요. 엔젤 리더스 번역하면 대천사라고 저희는 불렀는데 대천사분들 앞에서 발표할 수 있게 돼서 영광입니다. 예, 시간이 지나가고 빨리 하겠습니다. 예. 신용카드 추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레이니스트의 김태훈이라고 합니다. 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대한민국 사람들이 신용카드를 발급받는 이유는 할인 및 적립 등의 혜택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할인 및 적립 기준으로 한번 더 좋은 카드를 추천받아 보시겠습니까? 예, 가능하신가요? 예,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아, 너무 어렵다. 두 개 중에 한 개 고르는 것도 장난이 아니구나. 예, 맞습니다. 이런 금융정보의 비대칭성 문제, 복잡하고 어려운 거죠. 이런 이유로 인해서 더욱이 심지어 우리나라에는 12개사가 2100종류의 신용카드를 이렇게 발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저 대충 신용카드를 선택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줄 소비 패턴에 맞는 최저의 카드 추천해주는 솔루션 뱅크샐러드를 소개해드립니다. 예. 뱅크샐러드는 당신이 어느 카페를 가든 어느 지역의 주유소를 이용하든 월평균 소비 패턴을 입력하면 2100개 신용카드의 혜택이 실시간으로 계산되어지는 구조입니다. 예. 먼저 어떤 혜택을 계산할지 그리고 특정 카드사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 설정을 하신 다음 추천 버튼을 누르시면 왼쪽에 이제 소비 패턴을 입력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휴대폰을 월 평균 얼마를 쓰시는지, 예. 이 우측에 지금 이제 실시간으로 카드가 계산되고 혜택이 높은 순서대로 이렇게 필터링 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비 패턴을 입력할 때마다 2100개의 신용카드 중에서 나에게 꼭 맞는 신용카드가 추천됩니다. 예, 우측에 보시면 할인과 적립액을 계산해서 이 카드를 발급할 때 드는 비용, 연회비를 12로 나눈 월회비를 빼준 순절약 금액을 기준으로 추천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저의 소비 패턴으로 추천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각자의 소비 패턴을 찾아서 솔직하게 2분 동안 설문조사를 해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카드를 클릭하면 각 영역에서 얼마를 어떻게 할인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것이 전체 2070개 카드 중 몇 등이고 내가 가장 유용한 혜택은 무엇인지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12개사의 카드 정보들이 되게 복잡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 뱅크샐러드가 엄청난 노가다로 카드 정보를 다 간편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재편을 했고 현재 10만 개 정도의 연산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것은 현재 가지고 있는 카드를 등록해서 검색해서 등록을 하실 수 있는데요. 현재 나의 소비 패턴에 얼마만큼 활용도가 높은지 그에 맞는 평가와 그에 대한 대안도 제시해 드립니다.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의 이제 초점은 가장 쉽고 정확하게 고객이 쉬운 인터페이스로 어떻게 최고의 카드를 정확하게 추천받을 수 있을까, 거기에 몰두해 있고요. 현재 2014년 2월부터 오픈 베타를 시행했고 이제 3개월째 접어들었습니다. 월 6,000명 정도가 이용했고 약 3.5% 250명이 카드 발급 신청 버튼을 눌러서 온라인 발급을 실행을 했습니다. 이는 현재 카드사에서 0.5% 정도가 카드 발급 신청을 한다는 점에서 7배 정도 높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러한 카드 분석 엔진을 바탕으로 카드를 분석하는 블로그를 운영을 했습니다. 이러한 엔진을 바탕으로 특정 소비 패턴에 이 카드가 가장 좋은 얼마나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블로그를 운영을 했더니 한 달 만에 3000% 성장해서 일방문자가 지금 오늘은 3,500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예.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카드 발급한 250명이 월 평균 소비 금액의 4%를 절약할 수 있는 카드를 추천받았다는 것입니다. 요새 시중금리가 2%에서 3%대인데 이런 2분만 투자해서 효과적인 재테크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저희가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금융정보가 너무 어렵고 복잡하다는 것입니다. 이 금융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금융 혜택도 비대칭성이 일어나는데 이것을 저희 서강대학 카이스트 출신의 친구들이 모여서 누구보다 훌륭한 프라이빗 뱅킹 엔진을 만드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어떤 인간보다 뛰어나고 현재화된 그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금융 정보를 제공하고 쉽게 제공하고 추천해주고자 해요. 이를 바탕으로 이제 저희가 가진 문제의식은 금융이 너무 복잡하고 고도화되는데 이것을 풀어서 엮어주는 통역사는 없다는 것이 저희의 문제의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통해서 금융을 쉽고 간단하게 바꾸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예, 발표를 마치겠습니다.